네, 장쥐더 튕겨줘야 돼요. 뒤에 있는 다반처럼, 장쥐 다반, 아하, 아하, 장쥐 네. 부장쥐 아니고, 장쥐 튕겨줘야 돼요. 나이, 나이, 이런 식으로. 푸시 아니고, 흔, 푸实 낫게 출발할게요, 푸시장쥐 아니고, 장쥐 튕겨줄게요, 나이, 나이, 이런 식으로. 노트 좋아요. 푸시 아니고, 푸시삼성이성 아, 아, 푸시 올라갈게요. 他上大学的时候穿的很朴实，不讲究打扮，这样下去也不是办法，我们得想个对策。他上大学的时候穿的很朴实，不讲究打扮，这样下去也不是办法，我们得想个对策。他上大学的时候穿的很朴实，不讲究打扮，这样下去也不是办法，我们得想个对策。 他上大学的时候穿得很不不得的候穿得很朴实，不讲究打扮，这样下去也不是办法，我们得想个对策。他上大学的时候穿的很朴实，不讲究打扮，这样下去也不是办法，我们得想个对策。他上大学的时候穿的很朴实，不讲究打扮。 这样下去也不是办法，我们得想个对策。他上大学的时候穿得很朴实，不讲究打扮，这样下去也不是办法，我们得想个对策。很的咩，很朴实，跑脑壳。不讲究，啊、你个讲究，就个个一奶奶，认识个讲究。打扮，穿讲究，乌个对不对？讲究，你个讲究。 讲究打扮，很朴实，很倒霉。要跟 t o m 很朴实，讲究啊，那个讲究，听着就觉得要奶奶，但是个说讲究打扮，朴实朴实啊，那个朴实，조금时실바람소리를더낸다생각하시고朴实。不讲究，就要查查你的说，三长两短，奶奶听着就觉得要讲究，讲究打扮。 장지오, 지오가 사성이 됐어요. 장지오, 나이 나이 이런 식으로 뒤에 있는 다 반처럼요. 네, 노트 좋아요. 네, 장지오, 튕겨줄게요. 나이 나이 이렇게 리듬은 좀다 좋았어요. 장지오, 다반 장지오, 다반 부장지오, 아니고 장지오 뒤에 있는 다 반하고 성조가 똑같아야 돼요. 아하, 아하 장지오, 다반 부장지오, 사성이 됐어요. 장지오, 튕겨줄게요. 부장지오, 아니고 장지오 튕겨줘야 돼요. 打扮成来讲究，不讲究，不能讲究？三声两声，奶奶不讲究打扮。穿的，一声两声，啊哈，妈妈，이렇게놔야돼요다끌어줄게요穿得很。对，讲究啊，你给我讲究，听清楚了得呀。奶奶依然是给我讲究打扮。朴实是朴实啊，你给朴实是朴实呢？朴实朴实，干你那，확실하게푸 입을 쭉 내밀어서 푸쉬 푸쉬 촌더 흔, 푸쉬 이 리듬이 아니라 촌더 흔, 푸쉬 따이샹 샹이 떴어요 따이샹 사성 따이샹 복습만의 새길이다우리 낭사 며칠장 거 전과, 이틀장 거부터 복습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시는 분들 환영합니다 초반에 잠깐 스킵하시고 넘기셔도 됩니다 반대로 배운 분들 바로 나와야죠 그때 우리 두 문장 배웠어요 대화문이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죠 서로 다른 두 문장 가시죠 아 지금 막 나가려는데 막밥 먹으러는데, 뭐 하려는데, 시작, 我正要, 그렇지요. 시작, 我正要出去,正要出去. 아, 갑자기 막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어. 시작,突然下起了大雨, 그렇지요.突然下起了大雨. 너 내가 그러고 싶어 그런 줄 알아? 시작, 你以为我想吗? 아, 이런 말. 좋지 않은 상황에서 말하는 거지만, 딱할말 해야죠. 你以为我想吗? 하면 중국 사람이 어 깨끗이 어, 사과를 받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문장 보시죠. 나와라 짠. 제가 한국어 띄워드리면 중국어로 바꿔보시려고 애를 써보세요. 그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정말이요. 정말 중요한 거 아시죠? 음 그리고 중국인이 가져온 문장과 비교하시면서 아하 대책을 강구하다? 단구란 말이 어려워서 제가 가로치고 생각하다란 말을 써놨습니다 이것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맞췄을 것 같은데 대책은 뭘까요 대학 다닐 때 정도는 이런 말은 (100회) 이상 하신 분들은 여유 있게 말씀하셔야 됩니다 소박하다 뭘까요 나와라짠타샹다 쇼에다 시 하오 샹다 쇼에 대학에 다니다 그럼 학교에 다니다 그냥 샹 쇼에 하시면 됩니다 아하 샹 쇼에 윗상자가 위가 아니라 학교에 다니다. 단니다했으셨습니다像大学的时候, A的时候, A 할 때, 学的, 이성, 경성, 아하, 잘하셔야 됩니다. 다像大学的时候, 그렇죠. 아, 정도보호 구문을 씁니다. 穿的很 푸시, 푸시, 이게 소박하다예요. 삼성, 삼성이니까 흔이 이성이죠? 很 푸시, 잘 발음하시고요. 정도보호 구문이 뭐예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보시고 저한테 겐톡 주세요. 정도보호가 뭐죠? 라고 하시면 제가 링크 드리겠습니다. 오늘. 아, 이럴 때 쓰는 건가 봐요. 이분 정... 정도가 소박하다. 초다很朴实그렇죠 <목소리> 그다음 뿌장지오 지우가 아니고 아이유사에 오너서 지오. 예. 지앙지오. 이거 네이버 검색하시면 뜻이 엄청 많아요. 에, 뭐 문제 삼다 따지다 염두에 두다. 에, 중시하다. 여기서는 중요시하다. 그러니까 그렇게 외우면 잘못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외모를 그렇게 막 따지지 않는다라고 할때 뿌장지오. 뿌장지 외모나 이런 치장 치장을 신경 쓰지 않는다라고 할 때, 짱지오다반을 사자성어처럼 외우시는 게 필요합니다. 공감하실 거예요. 음, 네이버에서는 답을 노트에 다 쓰신다고 되는 게 아니라 그 뒤에 뭐가 오는지 여러 개가 올수 있지만 오늘은 아 염두에 두지 않는다, 신경 쓰지 않는다, 어떤 걸 치장에 그렇게 막 신경 쓰지 않는다. 뿌지앙지오다반, 다반이 다빤. 치장 꿈이다예요. 삼성 경성이 연달아두개 있네요. 나이 나이 떠오르시면서 워먼 니먼 다반. 지 똑같은 발음이죠. 근데 이 따빤 발음을 빤을 사성으로 발음하기도 해요. 따빤. 둘다 맞는 걸로 하겠습니다. 중국인 분는들은 뭐라고 발음하시는지 꼭 들어보세요. 흥미롭죠? 뿌장지오 따빤. 이렇게. 혹은 뿌장지오 따빤. 튕겨도 됩니다. 삼성, 경성. 따빤, 따빤. 좋습니다. 꾸미다, 치장하다, 다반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저는 꾸미는 거 좋아해요. 워시 이완 다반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음, 짱지오 다반 이거 사자성어처럼 외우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자그 밑에 보겠습니다. 계속 이러는 것도 방법이 아니야. 계속이니까 뭐 다른 글자 생각하셨을 텐데, 저양샤취아 근데 취를 약간 취경성으로 해도 되는데 원래 여기가 사성이에요. 저양시취 이게 맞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양시취네 글자 내려가다가 아니고 시아취는 여기서 지속하다의 뜻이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가다가는 이런 뜻이죠. 저양샤쥐에 부쉬반파. 이렇게 하는 것또할때 도가 예예요. 저양샤쥐에 부쉬반파. 그렇죠. 우 day 여기는 a 이가 발음이 a y 입니다 뒤에는 지금 위에는 보시면 떼 있죠. 수로 뒤쪽에 있으면 떼. 수로 앞쪽에 있으면 떼이에요. 떼이로 읽을 때 무슨 뜻이죠? 조동사로서 뭐뭐 해야 한다. 조동사로서 뭐뭐 뭐 해야 한다 이렇게 발음이 쇠죠. 오케이 삼성 삼성이니까 이상 오먼 데이 이렇게 되는 거죠. 데이 씨은 반삼성 데이 씨앙과 처이가 아니고 유아이사에 에 넣어서 떼의꼭 기억하시고요. 처 세게 하시면 씨 h 발음 같아요. 또이처또처 한글로 표기가 안 되는 발음이니까 잘 생각하시고요. 대책을 강구하다 씨앙과 또 그, 없어도 되지만, 그냥 취임새로 넣어봤습니다. 중국인들이. 오케이. 对象,对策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문장 좀 길었죠? 네, 설명도 좀 길었습니다. 노트 정리 잘 하시고요. 하우, 복습 많이 살 길이다. 지잔